오늘은 기본적인 인술 연습부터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수인부터 한 동작씩 이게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나루토에서 나오는 인의 이름은 십이지신의 이름을 따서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 술, 해 이렇게 열두 개로 되어 있거든요. 이 자부터 수인을 맺어보면 자, 그 다음에 축은 요겁니다. 축, 인, 어, 묘. 묘가 근데 손가락을 올리는 거라고 이제 그러는데 이게 손가락 올리는 건지 모르겠어요. 기본적인 그 가이드에는 이게 손가락 올린다 돼 있는데 그 애니에서 보면은 손가락 안 올렸어. 이거, 이게 손가락 감싼 것 같아요. 손가락 감싸거나 아니면 손가락을 없애는 상태. 이거 이거 같아요. 애니에서는 실제적으로 그 만화에서 나오는 걸 보면은 이 손가락이 여기 없거든요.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리고 이거를 일단 묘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진은 손가락 세 개를 이렇게 꼬고 새끼손가락은 앞으로 내고 위에 손가락은 살짝 교차. 진. 그 다음에 사는 이겁니다. 제일 간단해요. 깍지 끼기. 그 다음에 오는, 오도 생각보다 쉬워요. 새끼, 손가락 뒤 끝에 세 개를 꼰 다음에 검지는 서로 맞부딪히고 엄지는 이렇게 되면 됩니다. 이게 오. 그 다음에 미는 이렇게 새끼손가락을 걸치고 엄지와 새끼손가락을 걸치고 위에는 자연스럽게 포개요. 신은 조금 어려운데 중지와 넷째 손가락을 이렇게 꼬고 약지랑 검지손가락을 두 개 이렇게 새끼손가락이랑 검지손가락을 이렇게 한 다음에 엄지손가락 이렇게 끼면 됩니다. 이렇게. 술도 생각보다 쉬워요. 그냥 술. 그리고 마지막 인인 해는 이렇게 손을 이렇게 펴시고 손가락을 이렇게 꽈요. 그냥 요거를 밑에 내려서 이렇게 붙이고 이렇게 한 다음에 엄지손가락을 끼면 됩니다. 해. 그럼 처음부터 해보면 자, 축, 인, 묘, 진, 사, 오, 미, 신, 유, 술, 해 입니다. 사실상 벌써 연습을 엄청나게 했어요, 지금. 그래서 지금 손동작도 이거 나오는 게 처음에 이 손가락을 다 부시고 싶었어요. 어제 밤부터 오늘 하루 종일 연습하면서 지금 손가락에 경련이 오고 있어. 하도 오래 해가지고 지금. 이게 보여요, 이거?
하도 해가지고 하루 종일 해가지고 손가락 떨리고 있어요. 가만히 있어도 손가락이 떨려. 이거 부은 것 같아 손가락이. 오늘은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은 연습을 해가지고 좀 더 빨리 샥샥샥샥 할 수 있게 해서 내일부터는 인술을 하나씩 연습을 할 거거든요. 제가 했으면 하는 인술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그거를 연습을 해서 내일 제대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제가 영상을 찍지만 제가 모르는 부분이 많아요. 제가 뭐 틀리다거나 그런 게 있으면은 확실히 지적해 주시면은 그거 고쳐가지고 다음번에 배-, 그 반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댓글과 응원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